안녕하세요. 조한쌤입니다. 오늘 해설할 영상은 작년도 수능 삼십삼 번 문항입니다. 삼십삼 번 문항의 경우 삼 점이면서 빈칸 추론이죠. 학생들이 어려워하기도 했고 또 전체적으로 지문에 대한 배경 지식까지 요구하고 있어서 난이도가 올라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늘 그랬듯이 연결사 checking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세 번째 줄에 for instance, 빈칸 아래 for that reason, 하나 더 also. 이렇게 파악을 하시고 여기서 눈치가 조금 더 빠른 학생들은 전문가의 의견, 즉 사람 이름까지 checking을 했겠죠. 첫 번째 줄에 Ostrom, 그 다음에 also 앞에 한 번 더 나오죠. 이렇게 다 파악을 한 뒤에 이제 지문 첫 번째 줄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found that 목적어절 나오죠. 발견을 했대요. There are several factors, 몇 가지 요인들이 있다고. Critical to bringing about stable institutional solutions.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bring about, 뭐 불러일으키다, 야기하다, 마련하다 이런 뜻이죠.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대요. 뭐에 대해서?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Commons 아래 나와 있죠. 공유지. 공유지 문제에 대해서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있어 중요한 몇 가지 요인들을 밝혔다 이 소리죠. 자, 그럼 핵심 어구는 뭐다? 공유지 문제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요인들, 얘를 찾는 게 답의 근거가 되겠죠. 자, 근데 공유지는 뭐죠? 공유지란 누구도 주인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는 자원들이죠. 예를 들어서 뭐 공중화장실에 있는 화장지라든지 비누 같은 것들. 자, 다음 문장 계속 가겠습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고 있으니까 필자의 의견을 구체화시키는 거겠죠. She는 뭐 Ostrom, 이 사람을 계속 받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요, point out, 지적을 했대요. The actors affected by the rules for the use and care of resources. Affected부터 resource까지가 actor 수식하고 있죠. 자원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 규칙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 여기서 자원이랑 공유지를 얘기하는 거니까 결국에 뭐다? 공유지를 사용하거나 관리하는 사람들은 must have the right to, 반드시 빈칸할 권리를 가져야 한다. 얘를 찾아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연결사 for the reason이 있으니까 또 힌트를 주겠죠. 계속 가겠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the people who monitor and control the behavior of users. who부터 users까지가 주격관대로 people 수식하고 있죠. 사람들의 행동을 통제하거나 관리하는 사람들은 should also be user. 이 사람들도 사용자가 되어야 한대요. 혹은 have been given a mandate by all user. 모든 사용자들에 의해서 mandate 아래 나와 있죠. 위임, 즉 권한을 받아야만 한대요. 자, 그럼 얘가 무슨 말이죠? 공유지라는 것은 누구도 주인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는 자원이잖아요. 그러면 공유지를 관리 감독하는 사람도 어쨌든 그 공유지를 사용하니까 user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함부로 뭐 관리 감독하는 건 아니겠죠. 모든 user들에 의해서 동의를 받아야겠죠. 즉 위임을 부여받아야지 공유지를 관리 감독할 수 있는 거겠죠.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의 눈은 사람의 이름, 즉 연결사가 있는 이 문장으로 jumping을 해서 내려오면 됩니다. 게다가 지금 중간에 동사가 emphasize가 나오죠.
필자가 얼마나 중요하면 동사를 강조한다, emphasize란 동사를 썼겠어요. 즉, 얘는 주제문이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시고 읽으셨어야 합니다. 계속 갈게요. Ostrom also emphasized. 이 사람은 또한 강조했대요. The importance of democratic decision process. 민주주의적인 의사결정 과정의 중요성을요. And that 이 that절보다 emphasize에 대한 목적어절 또 나오는 거죠. All user, 모든 사용자들은요. Must be given access. 반드시 접근을 받아야만 한대요. To local forum. 포럼 하면 뭐 지역에서 열리는 공개 토론회장 얘기하는 거죠. 즉 지역의 공, 공개 토론회장 이런 데 접근을 받아야만 한대요. For 뭐에 대해서? Solving problems and conflict among themselves. 그들 스스로 갈등이라든지 아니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즉 여기서 중요한 어구는 뭐죠? 공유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갈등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거에 대해서 민주주의적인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요. 즉 자신의 의견을 주체적으로 낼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죠. 왜냐면 공유지니까. 자, 그럼 여기서 힌트를 얻고 바로 빈칸으로 올라갑니다. 보기로 내려갈게요. 일 번 Participate in decision to change the rule. 규칙을 변화시키는 결정에 참여한다. 얘가 답이죠. 규칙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건 뭐죠? 자신의 목소리, 즉 의견을 낸다는 거니까 민주주의적인 의사결정에 따라서 참여한다. 얘가 답의 근거가 될 수가 있겠죠. 일 번 정답이었고 이 번 가겠습니다. Claim individual ownership of the resources. 자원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ownership, 소유권을 주장한다. 지금 소유권이 나오면 안 되죠. 공유지라는 건 누구의 소유도 아닌 자원이니까. 삼 번 Use those resources to maximize their profit. 그들의 이윤을 최대화시키기 위해 자원을 사용한다. 이윤이랑 지금 관련 없고요. 사 번. 사 번을 많은 학생들이 정답이라고 골랐는데 얘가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Demand free access to the communal resources. Communal resources도 공유지를 얘기하는 거니까 공유지에 대해서 자유로운 접근을 요구한다. 공유지는 누구도 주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자원이니까 자유롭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건 맞아요. 맞는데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문장은 이 전체 지문의 주제를 찾는 거죠. 얘가 주제가 될 수는 없죠. 공유지에 대해서 자유로운 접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죠? 공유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발생하는 문제나 갈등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민주주의적인 절차에 따라 자신의 의견을 낸다. 얘가 주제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였고 사 번은 아닙니다. 마지막 오 번. Request proper distribution based on their merit. 그들의 장점을 기초로 해서 적절한 지금 분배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정답 아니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하도록 할게요.